사람을 믿지 말라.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깊이 생각해봐야 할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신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사람을 믿으라고 배웁니다. 친구를 믿고 가족을 믿고 동료를 믿으라고요. 하지만 오늘은 반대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것, 이게 과연 냉소적인 태도일까요? 아니면 현실을 직시하는 지혜일까요? 제가 이런 주제를 다루는 이유는 여러분께 상처를 주거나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보호하고 더 현명하게 인간관계를 맺는 방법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본론 일부 배신의 심리학. 먼저 우리가 직면해야 할 불편한 진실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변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자신의 이익 앞에서 약해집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상황적 윤리라고 부릅니다. 평소에는 도덕적이고 선한 사람이라도 특정 상황에서는 전혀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유명한 감옥 실험을 기억하시나요? 평범한 대학생들이 교도관과 죄수 역할을 맡았을 때 불과 며칠 만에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잔인해졌고 권력이 없는 사람들은 무기력해졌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명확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환경과 상황에 따라 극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아무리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절박한 상황에 놓이거나 큰 이익이 걸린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이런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20년 지기 친구가 사업 파트너가 되었을 때 돈 문제로 갈라섰고 평생을 함께한 부부가 재산 분할로 법정 싸움을 벌이고 가족처럼 지내던 동료가 승진 기회 앞에서 뒤통수를 치는 경우들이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원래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가진 근본적인 한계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을 보고 자신의 생존과 이익을 최우선으로 놓도록 진화해왔습니다. 본론 2부 신뢰의 비용. 그렇다면 사람을 믿는다는 것의 실제 비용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정서적 비용입니다. 누군가를 믿었다가 배신당했을 때 우리가 느끼는 고통은 단순한 실망을 넘어섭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거부감이나 배신감은 뇌의 통증 센터를 활성화시킵니다. 말 그대로 마음이 아픈 것이 아니라 실제로 물리적 고통과 유사한 신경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더 심각한 것은 이런 경험이 누적되면서 생기는 트라우마입니다. 한번 크게 배신당한 사람은 다시는 타인을 온전히 믿기 어려워집니다. 이것은 인간관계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때로는 새로운 기회를 놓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 비용입니다. 사업 파트너를 잘못 믿었다가 전 재산을 날리는 경우, 사기꾼의 말만 믿고 투자했다가 빚더미에 앉는 경우, 보증을 잘못 서주었다가 인생이 무너지는 경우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통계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액만 해도 매년 수천억 원에 달하고 이 중 상당수는 지인을 사칭한 범죄입니다. 나야 급한 일이 생겨서 그러는데 라는 말 한마디에 평생 모은 돈을 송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회비용입니다. 잘못된 사람을 믿는데 쏟은 시간과 에너지는 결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여러분은 정말로 가치 있는 일을 할 수도 있었고, 진짜 도움이 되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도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지인은 직장 상사를 너무 믿고 따랐습니다. 그 상사가 말하는 대로 야근도 마다하지 않았고, 굳은 일도 다 했죠. 하지만 정작 승진 기회가 왔을 때 그 상사는 자기 사람을 앞세웠습니다. 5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날아갔습니다. 본론 3부 믿음의 착각. 우리는 왜 이렇게 쉽게 사람을 믿는 걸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심리적 메커니즘이 작용합니다. 첫째는 확증 편향입니다. 우리는 일단 누군가를 좋은 사람이라고 판단하면 그 판단을 지지하는 증거만 찾으려고 합니다. 반대되는 신호들은 무시하거나 합리화하죠. 그 사람이 그럴 리 없어, 무슨 사정이 있었겠지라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둘째는 투사 효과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으면 상대방도 그럴 거라고 착각합니다. 내가 정직하니까 상대방도 정직할 거라고, 내가 약속을 지키니까 상대방도 지킬 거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셋째는 낙관주의 편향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에게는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사기를 당하지만 나는 아니야, 다른 사람들은 배신당하지만 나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죠. 이런 근거 없는 낙관주의가 우리를 위험에 빠뜨립니다. 넷째는 매몰 비용의 오류입니다. 어떤 사람과 이미 많은 시간과 감정을 투자했다면 그 사람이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관계를 끊기 어렵습니다. 이미 10년을 알았는데, 이미 이렇게 많이 도와줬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계속 믿게 되는 거죠. 이런 심리적 함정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뇌는 진화적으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그래서 타인을 의심하는 것보다 믿는 것을 더 편하게 느끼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본론 사부 역사가 주는 교훈. 역사를 돌아보면 무조건적인 신뢰가 얼마나 위험한지 수없이 증명되었습니다. 정치사를 보면 가장 가까운 측근에게 배신당한 지도자들의 이야기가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자신이 아끼던 브루투스에게 암살당했고 그 유명한 브루투스, 너마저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박정희는 측근 김재규에게 배신당했습니다. 기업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 창업자들이 서로를 배신하고 핵심 임원이 기밀을 가지고 경쟁사로 떠나고 평생을 헌신한 회사가 하루아침에 직원을 내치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심지어 가족관계에서도 예외는 없습니다. 재산 다툼으로 형제가 원수가 되고 부모 자식 간에도 법정 싸움을 벌이는 경우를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봅니다. 이런 사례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혈연도 우정도 심지어 사랑도 이익 앞에서는 얼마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생각보다 훨씬 더 이기적이고 변덕스럽습니다. 본론 5부. 그렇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모든 사람을 의심하고 혼자 고립되어 살아야 할까요? 그것도 답은 아닙니다. 제가 제안하는 것은 전략적 불신입니다. 이것은 냉소주의와는 다릅니다. 사람을 무조건 의심하거나 나쁘게 보는 게 아니라 현실적인 기대치를 가지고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첫째, 검증 가능한 것만 믿으세요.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고 약속이 아니라 실행을 보세요. 누군가 자신을 신뢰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경계해야 할 신호입니다. 진짜 신뢰할 만한 사람은 신뢰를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합니다. 둘째, 분산 투자의 원칙을 적용하세요. 재정적으로든 감정적으로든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을 걸지 마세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은 인간관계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여러 사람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관계를 맺으세요. 셋째, 최악의 시나리오를 항상 염두에 두세요. 이것은 부정적인 태도가 아니라 리스크 관리입니다. 만약 이 사람이 나를 배신한다면? 만약 이 계획이 틀어진다면? 을 생각하고 대비책을 마련해 두는 것입니다. 보험을 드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넷째, 경계와 한계를 명확히 하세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습니다. 돈 문제, 보증 문제, 개인적인 영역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선을 그어야 합니다. 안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자기 의존성을 키우세요. 궁극적으로 여러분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자신뿐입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정서적으로 자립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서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를 만드세요. 마무리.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너무 냉정하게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것은 사람을 미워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을 직시함으로써 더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기대는 실망을 낳고 무조건적인 신뢰는 배신을 초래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거리와 현실적인 기대치를 가지고 접근한다면 여러분은 덜 상처받고 더 현명하게 인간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신뢰는 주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시간을 두고 천천히 조금씩 쌓아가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의 신뢰를 원한다면 그들이 증명하게 하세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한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압력 때문에 무리하게 믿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평화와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